음식 맛없게 찍기 대회 수상자. 이게 뭐야? 메밀 막국수? 아니, 너무 징그러운데? 계란볶음밥? 어우, 씨, 깜짝이야. 귤. 이거 뭐야? 불고기가 왜 이렇게 허해? 잡채. 잡채 맛있어 보이는데? 통닭? 이렇게 살이 없니? 설마 빠네야? <laughs> 화채? <laughs> 이게 어딜 봐서 화채야. 완전 이상한 것 같은데. 회. 으. 스테이크? 뭔가 두꺼비 같은 건 줄 알았는데. 파이. 으. 맛 없어 보여.